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, 그 사람의 행동과 신념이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의 삶을 이해하는 사람은 우리와 비슷하게 산 사람만이 우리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만이 진짜 서민의 어려운 삶을 이해할 수 있고 경기도지사 시절 했던 정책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어렵게 살았다 그랬죠? 과일을 사 먹을 수가 없어서 이재명 후보의 아버지가 저녁에 내일이면 이거 못 먹으니까 지금 당장 먹어라. 배 터지게 먹었던 기억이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에게는 아주 양질의 과일을 아이들한테 무상으로 줘야 되겠다. 당당하게 학교 다닐 수 있도록 교복을 무상으로 줘야 되겠다. 신뢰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누가 필요합니까? 우리는 정말 누가 필요합니까? 이 어지러운 상황을 다 정리하고 빨리 정상화해야 됩니다. 6월 3일 여러분이 선택하는 그대로 대한민국은 이제 진짜 대한민국이 될 수 있습니다.